예, 여기는 안평 공판장입니다. 안평 공판장에 와서 지금은 이제 자두가, 어, 올자두, 대석 올자두 조생종이죠. 지금 함몰 상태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래는 냉해 피해 때문에 많이 오지 않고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지금 열두 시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 많이 보이진 않는데 한번 재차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많이 바꿨네. 전에는 비슷하게.
음? 요 집에 거, 이거만 보기만 해도 이게 따, 단단하게 보이지. 어, 좋, 좋, 좋게 색깔이 좋은 게 보, 보이는 거.
위에는 좀 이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 올라가다 또 와봤다.
아이, 근데 올라가, 어제, 어제는 전체적으로 다, 다 그랬는데, 의성, 의성군 자체가.
<laughs> 예, 어제 뭐 다, 다 처박기사. 위에 가서는 어떨까? 그거, 그, 그는
박살났다 했긴 아랫게.
아래께 어제 아니고.
강서가, 어제 말고 아랫게 박살났다.
음. 어, 여기 물건이 비가 온다는 그 소문이 무섭다, 그죠?
예. 아니, 그리, 그 장목반도 아니, 주시임하고도 전부 다 보내가지고 박살났잖아, 강서가.
아, 그것도, 아, 그렇.
그리 내가 주시임 알모, 알잖아.
그래, 나, 나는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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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그 보고 처음에는 왜, 왜 대가리를 왜 이렇게 하냐.
예.
근데 내 거는 왜 계단을 해? 싹 그냥 봤잖아, 왜. 내 거.
그리, 그거는 평, 평균, 평균 단가를 봐야 된다, 사실.
그 평균이 괜찮더라고. 그렇지, 나도 몰랐어. 그래, 나중에 이제 평균 봤지.
예. 여보세요?
에, 조금 전에 옆에 작업하신 분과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물량을 뭐 삼십 박스, 오십 박스를 내더라도, 어, 지금 이제 뭐 대가리가, 저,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꾸 저 대가리가 그 뭐 싸대 비싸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에, 내 물건 삼십 박스 중에 그 평균 가격이 만 이천 원이냐 만 오천 원이냐 뭐 이런 이야기를, 평균 단가가 높다는 거는, 어, 차후에, 어, 킬로당 내가 이제 그 농사를 지어서 그 킬로당 얼마가 나온다는 이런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높으면 좋은 것이다. 방금 그런 이야기를 잠시 해 보았습니다. 예. 영상이, 영상이, 촬영.
이거
아, 요게 좀 좋은 물건이라고. 아, 야, 저, 저, 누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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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호 씨?
작업도 잘해. 이용환 씨. 누구야? 이용환. 좀 어딘데?
아,
실골.
어, 아, 난 그것도 알, 일단은 곧자가 사면 조, 저 물건이 좋다는 걸 먼저 촬영해 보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 이 집에 근데 기계로 해요. 뭘, 뭘 하지? 기계를 일단 선별하고, 그 다음에 잡아치기.
선별하고, 다음.
아니요, nabisita sa ko.
이야, 물건, 아니, 물건 자체가
Uri ko niyan.
어, 좋아요.
좋다. 딱 보기도 이게 하매.
어, 색깔도 그렇고, 그래, 어제 이게 최고 나왔다.
색깔도 좋고. 어제, 어제 대가리 얼마 나왔습니까? 네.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짜리. 뭐 오늘도 맨 비슷하게 나오겠네.
그, 저는 봐야지, 뭐.
야, 이게 금방 요 작업하신 분이 이야기하기를, 예, 어제 최고 가격 나왔는데 삼만 팔천 원짜리, 예, 한 박스 삼만 팔천 원에 나왔다는 것을 지금 오늘 또 나온 것 해서 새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색깔도 전체적으로 벌고 밑둥치도 색깔이 벌겋죠. 그런데다가 예, 줄마침까지 이렇게 해 놓은 상태인데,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좋은 결과를 보고 이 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 뭐 두 박스 합쳐야 세 박스 합쳐야 삼만 팔천 원 나올 수 있는데 한 박스로 그 정도 효과를 낸다는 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왜 갑자기 화면 흐리지? 예, 자로 더 천천히 이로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 아, 다시 한번 천천히. 아, 이거는 예, 예.
Sago pa ni jagong bisita ni.
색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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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게 희한하다.
Sikan 이거는 안 되고.
그리고 이 번이잖아. 일 번이 저래 많게 해가지고.
믹싱 ni magabang.
음, 오늘 뭐 빡빡하게 넣었다마는. 예, 제가 지금 이래 물량 전체적으로 보면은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지금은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어, 알이 지금 많이 나오는 상태 그 시, 시즌이기 때문에 알이, 자두 알이 전체적으로 많이 굵어졌습니다. 저희들도 자두를 따면은 그 자두 물건이, 어, 알이 점점 평균적으로 굵은 식으로 십 그램 단위로 점점 굵은 식으로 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나오는 물건을 봤을 때도 전부 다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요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